저 이거 왜 이렇게 붙여놨냐면 저는 이 팩 두 개랑 저 뭐냐 이 포토키트 이거 지원이랑 현서 거만 샀어요. 다른 이게 지원이 거, 아니 현서 거네. 현서 거, 지원이 거 이렇게 있는데 지원이 거부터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clears throat> 아, 지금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서 가지고 지금 박스가 이런데, 어머 어머 어머. 응. 일단은 포카는 깔끔하게 왔고요. 사실 이거 <clears throat> 다른 멤버들도 다 살까 했거든요. 왜냐면은 요 아이디 포토 여기 증명사진이 다 예쁘게 나와서, 특히 가을이가 진짜 예쁘게 나온 거예요. 보니까. <coughs> 아무튼 가을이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가을이 것도 살까 했는데 그냥 돈 아끼기로 했습니다. 아낀지만 사기로 했어요. 어머, 이거 스티커 이렇게 있구나. 어머, 아까워서 어떻게 써? 이렇게 스티커도 있고, 이거 스티커인지 몰랐는데 이거 너무 좋다. 예쁜 얼굴 크게 보니까 너무 좋죠. 아, 너무 예쁜디? 이렇게 있고, 아, 뭐 더 없나봐요. 여기다 일단 현서. 아, 뒤에 다 사인이 있네. 되게 디테일한 게 여기 지, 리즈 이렇게 돼 있고 애들 생일 이렇게 있어요. 사인도 있고 다, 다 달라요. 다 달라요. <coughs> 아, 이것도 애들이 다 쓴 거구나. 몰랐는데 글씨가 좀 다르네요. 여기도. 음. 포카도 뭐 크게 손상 없이 잘 온 것 같아요. 와, 근데 현서 진짜로 학생 그 증사 같지 않아요? 아니, 약간 직장 증사? 그쵸? 아, 너무 예쁜데? 아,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여러분 이 포토키트, 포토키트 이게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 큰 얼굴 사진. 이게 첫 현서 너무 예쁜데? 이렇게 있고, 랜덤으로 나온 거는 저거 뭐지? 랜 트레카밖에 안 샀어요. 이거 두 개. 이것도 그 뭐냐 그 배송비 그거 맞춘다고 오만 원 맞춘다고 산 거라. 네. 요 랜덤 트레카. 이제 진짜 중요한 이 랜덤 트레카를 <clears throat> 까보려고 합니다. 제발 아낀지 유니포카 제발요. 어머, 뒤에도 이렇게 있구나. 되게 예쁘다. 아낀지 유니포카 제발요. 가볼게요.
어, 다섯 장 아닌가요? 어, 뒤에 써져 있네. 아, 이거 세 장이지, 맞다. 다섯 장인 줄 알았네. 가격은 올랐는데 양이 적어져가지고. 하나, 둘, 셋. 일단 유닛은 커플즈? 어? 아, 이거 다 세 개 다 셀카인가? 어, 이렇게 나왔어요. 일단 아낌즈 미니포카는 없고 <laughs> 그래도 미니포카는 다 모을 생각이라 다른 멤버들 것도 다 너무 귀엽게 나왔더라고요. 아, 근데 현서 이거 너무 이쁜데? 가을이 포니테일 너무 <coughs> 잘 어울리지 않아요? 지금? <coughs> 아니요, 포니테일 너무 잘 어울려요. 아픈데도 말이 슬슬 나오네. 이제 다시 이거 다시 비벼봐요. 중복일 수도 있으나 아무튼. 어? 안 되겠다. 어? 어? 이거 다 컴포인 것 같은데? 아, 아닌가? 뭐야? 뭐가 이렇게 달라? 어? 어쨌든 그래도 아낌즈 컴포가 나왔어요. 이렇게 따로따로. <laughs> 어떤 건 셀프가 이렇게 있고 컴포가 이렇게 있고 그렇구나. 이 컴포는 딱히 모을 생각은 없어가지고 그 아낌즈 거 빼면은 사실 전 컴포 이거 말고 그 뭐냐 그 빨간색 배경? 이 차 컴포가 다 다른 이유로 다 이쁘더라고요. 음. 아무튼 이렇게 나왔어요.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끝!